이제 라마단이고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길거리 사람들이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그래서 이집트는 금요일이랑 토요일이 이제 쉬는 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사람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없나 했네. 그랬더니 기사 아저씨가 알려줬어. 오늘 금요일이라고. 금요일인 줄 몰랐어. 시간이 지금 10시거든요. 예, 아침 10시인데 없어요, 사람이. 슈퍼에 왔는데 조금 좋은 슈퍼예요. 차 없으면 여기 못 와요, 여기. 근데 라마단이라서 이제 아시다시피 사람들이 없습니다. 한번 슈퍼에 가보겠습니다. 근데 이 슈퍼가 좀 좋은 슈퍼라 그런지 물건 상태 좋고 물건도 괜찮더라고요. 가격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이름은 사우디. 예. 사람 엄청 많네. 슈퍼에 사람 많은 게 이제 여기 6시에 밥을 먹거든요. 이프타르라고. 그래서 이제 음식을 해야 되니까. 예. 그리고 이제 아 맞다. 이집트는 물 기본 600ml더라고요. 600리터예요. 600ml. 시장이 그래. 이집트에 이 베이커리가 진짜 맛있습니다. 이집트 오실 일 있으시면 여기서 사세요. 근데 제일 맛있는 게 망고 케이크 있거든요. 망고 케이크. 겨울에는 없고 여름에 있는데 망고 케이크 드시면 깜짝 놀랍니다. 과연 이게 이집트의 맛이란 말인가 이러면서 진짜 잊을 수가 없어요. 심지어 제가 와이프 이거 좋아해서 여기서 케이크 사가지고 터키에 가져간 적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맛있어요. 망고 케이크는 없는데 망고 뭐 비슷한 이게 있네. 근데 여기가 진짜 망고 잘해요. 옷 같은 거랑 가고 있습니다. 옷 같은 우버 불러서 가고 있는데 아주 큰 잘못한 것 같아요. 큰 실수를 했어. 제가 내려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제 유튜브 안 하면 안 올 것 같아요. 뭔가 좀 무서워졌어. 뭐냐, 여기에 뭐 쓰레기 마을? 뭐 이런 게 있대요. 여기가 이제 그 콥트 정교회가 많이 있거든요. 이집트에 한 10%라고 알고 있는데 이집트는 무슬림 많긴 한데 원래 여기 로컬 그 정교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동네 많이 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여기 분위기 압도돼가지고 택시 내리자마자 말씀을 못 드렸는데, 제가 원래 우버 부를 때 여기서 한 1,000원, 2,000원 내고 좀 더 비싼 우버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싼 거 불렀어요. 대기 시간이 얼마 없어가지고 그랬더니 싼 거 샀는데, 와, 레이서인 줄 알았어요. 레이서. 왼쪽 오른쪽 왼쪽 좌우 좌우. 비사이로만 아까요? 비사이로만 아까. 아씨, 목숨 두 개인 줄. 아, 제가 그래도 여기서 알렉산드리아에서도 1년 살았고 시리아에도 살았고 한 사람인데 분위기 완전 압도되는구만. 이슬람 알리. 아, 여기 판타스틱하다. 씨. 역시 이런 건 유튜브로만 봐야 돼. 내가 유튜브 찍으려니까 야, 재밌구만. 저 위에 보시면은 이게 너무 담벼락이 높아서 안 보이긴 하는데 쓰레기 있나? 안 보여요. 예, 저기 보시면은 저 뭐냐면 비둘기 키우는 거예요. 여기는 비둘기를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저 위에서 <laughs> 비둘기 키워요.
지금
슈!
إيه شبع علينا. يلا تعال تعال خد السيلفي.
아, 진짜 오랜만에 외국인 외국인 된 것 같습니다. 이거 너무 안전하게 살았다. 안전하게. 예. 아, 진짜 싸배구 마스리 마스리. 아, 근데 겁나 걱정되는 건 일단 여기서 나갈 때 또 어떻게 나가냐는 겁니다. 여기 어떻게 나갈 거야? 그리고 좀 쓰레기 냄새가 많이 나긴 합니다. 길거리에서 쓰레기 냄새가 오져요. 먼지도 엄청 많고 모래도 있고 먼지도 있고. 씨, 아우. 아, 여기 진짜 카오스다. 씨.
أنوز.
저는 이집트에 있는 동안 차가 있으니까 차 타고 이제 <laughs> 물건 사고, 그리고 여기 현지 지인 아는 사람 있으니까 이런 곳을 올 일이 잘 없거든요. 근데 와보니까 아, 이집트는 유튜브 한번 보십시오. 아이씨, 사람 치고 갈라 하네. شو عايز إيه؟ عايز إيه؟ إيه تمام هصورك. إيه سلام سلام علي سلام علي.
근데 사람들은 착해. 사람들은 착해. 확실히 근데 여기 쓰레기가 많긴 많은 게 어차피 여기 관광 온 사람들 여기 올 일 없어. 내가 좀 어려운 곳 찾은 거지. 저 길을 못 찾겠어요 여기. 30분 헤매고 너무 목 아프고 냄새가 너무 심해. 쓰레기밖에 없어가지고 진짜로. 저희 탈출하겠습니다 그냥. 하, 여기서 나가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나간지 모르겠지만 한번 나가볼게요. 이렇게 저 아래 염소가 있네. 여기 뭐 카이로 전경 전망이 보이는 곳에 와가지고 밥 먹으러 왔는데 해가 져가지고 좀 잘 안 보이기는 한데 애초에 스모그가 너무 심해서 잘 안 보이는데 저 이렇게 쭉 보면은 카이로에서 제일 높은 건물은 피라미드인 것 같아요. 피라미드가 제일 잘 보여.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시킨 게 있는데 이집트에서 유명한 게 비둘기, 멧비둘기 음식이거든요. 그거 시켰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비둘기가 왔습니다.
Ya bu bıldırcın ya güvercin.
Güvercin, güvercin diyorum ya.
근데 엄청 통통해. 불렸나 얘도? 물 먹여갖고?
비둘기 왔습니다.
불려다 불려다.
이 안에 뭐 들어있어요.
삶아갖고.
예전에 한번 먹어본 적 있어가지고 사실
이건 뭐예요, 그럼? 초루방 같은. 아니,
맛은 똑같아요. 예, 맛은 먹을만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통통해?
먹어보죠.
목 같은 데가?
비린내 나는 거 아니야 엄마?
아, 몰라. 먹어봐.
근데 그냥 길에 있는 거 비둘기 한 게 아니라 많이 키워.
식용.
그 여기 이집트 카이로 보면은 집 위에 비둘기 장이 많거든? 거기서 키우더라고.
우리 그쪽은
이 안에 밥이 들어있어.
E dolma işte. E bu bıldırcın ya. Vallahi güvercin değil bu. Bıldırcın bu ya.
Güvercin.
외출은 요만해. 잡으면 더 조그만해. 참새보다 좀 커.
Excuse me, sir. This is food, no kebab.
오케이.
We eat.
오케이. 손으로 먹어야 된대, 손으로.
Use your hand.
아, 오케이, 오케이.
No eat.
손으로.
꺼졌어 이거.
어? 그래도 아니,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아유, 그걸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잊어버렸어요?
야, 나 한 번밖에 안 먹었어, 태어나서.
오케이.
예전에.
맛이 어떤지 궁금해요.
맛 똑같아.
Ask him in your hand.
오케이.
먹고 나서 씻으래.
그냥 밥은 똑같아.
괜찮아요?
Ne?
자, 고기는 맛이 어떻습니까? 자, 이렇게 하고 보이는 거는 사실
맛이 띵화야? 머리까지 같이. 맛있어요?
근데 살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밥하고 빼만
살은 별로 없는데 맛있다.
응.
잘했다.
아, 그래?
Birinne var mı?
요, 쫄깃해. 아, 맛있어, 진짜.
비린내 와르 뭐. <laughs>
아니, 음식을 되게 잘했다. 잘하네.
맛집입니까?
어, 맛있어, 진짜 맛있다. 살은 쫄깃쫄깃해.
Ama bu kesinlikle bıldırcın, güvercin değil.